오늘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앱 개발자 김용준이라고 하고요. 예, 현재는 그 은행권 그룹웨어 모바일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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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항상 뭐 하- 회사에서 노숙 생활을 한다는 그런 개발자 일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아, <laughs> 요새는 좀 그런 일이 좀 없고요.
네. 아, 그러면 현재 어떤 직무를 맡고 일하고 계시는지.
어, 일단은 그룹웨어 서비스라는 것들은 주로 이제 메신저라든지 어, 메일 볼 수 있거나 뭐 회의할 때 서로 이제 문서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을 이제 지원해주고 배포하고
네. 이 어플리케이션인가 아니면 웹페이지.
다 포함인데 저는 그 중에서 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다 포함. 아, 아, 앱 전문가신 거네요.
네,
그 앱 전문가 중에서도 이제 안드로이드가 있고 이제 아이폰에서 사용되는 아이오에스가 있잖아요. 거기 담당자 어떤 거 하고 계시는지.
저는 아이오에스 앱을 담당합니다.
아, iOS. 아, iOS 하고 계시고요. 어, 혹시 그러면 핸드폰 쓰고 계시는 거는 뭘 쓰고 계시나요?
어, 저희는 이제 에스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안드로이드도 점검해야 되고 아이오에스도 점검을 해야 돼서 저는 폰을 두 개 다 쓰고 있습니다.
음. 아, 의- 아, 거의 의무적으로 두 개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네요.
어, 보통 이제 테스트 폰을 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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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동 중에 점검을 해야 된다고 퇴근하면서 점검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음. 그러면은 그 테스트폰은 회사에서 다 지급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사비로 결제를 해야 되는 건지?
어, 대부분 다 회사에서 사주긴 하는데 어, 개인 폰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개인폰도.
예. 아무래도 폰을 두 개 들고 다니면 불편하니까 개인 폰으로 테스트를 같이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아, 네. 이 개발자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저는 대학교 때 아버지가 일단 과를 컴퓨터 공학과로 해주셨고, 그리고 어렸을 때 이제 게임 같은 걸 하면서 이제 뭐 에디팅 같은 거 하는, 하면서 이제 그쪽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대학 가다 보니까 이 직군을 계속 쭉 가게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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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결론적으로 뭐 대학교나 학과 선택이 현재 직장까지 다 일자로 다 연결되어 있는 상태네요.
예.
예, 요즘에 되게 많은 분들이 무슨 어, 학원 다녀가지고 몇 년 동안 배워서 다시 코딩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 예, 그, 그분들이랑 좀 차이점이라는 게 좀 있는 건가요?
음, 어, 일단은 어, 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과로 들어왔을 때 적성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대부분. 그래서 안 맞는 사람은 한 일 년, 이 년 안에 이제 뭐 다른 과로 전과를 한다든지 아니면 학점을 좀 잘 받아서 다른 직무를 선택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고요.
어, 아, 음, 음, 아,
아니면 반대로 이제 다른 과에서도 이쪽이 마음에 들어서 뭐 학원 같은 걸 다녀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근데 일단 학원 같은 데를 다녀서 오신 분이랑 솔직히 그 현재 직무를 위해서 사 년 동안 거의 수련을 한 거나 마찬가지죠. 학교에서 한 거를. 근데 뭐 실력 차이 이런 게 별로 없는 건가요? 오히려 학원에서 더 실무적인 걸 가르쳐줘서 더 유리한 걸 수도 있는 건지.
음, 일단은 어, 이런 앱 개발 같은 건 이제 frontend 개발자라고 하고, 어, 사실상 학원을 가는 게 더 도움이 되긴 해요.
아, 네네.
하지만 그 외, 외 오에스라든지 네트워크 이런 걸 공부를 좀 해놓으면은 나중에 그런 문제가 닥쳤을 때 해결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죠.
음, 그러면은 어, 일단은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과 이제 레벨 차이라는 게 좀 존재하는 건가요? 뭐 급여라든지 뭐 직급이라든지 뭐 입사를 하기가 어느 정도 허들이 높은 기업은 아예 입사가 거의 불가능하다든지.
어, 이건 모든 직업군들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이제 뭐 학력에 따라서 약간 차등 대우를 좀 해주는 건 있고요.
음. 아, 그건 뭐, 아, 일단 일반적 현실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예, 예.
네네.
하지만 전공이냐고 해서 조금 더 우대를 받는다, 그런 거는 사실 없어요, 현재는.
음. 아, 음,
실제로는 그 사람의 이제 능력, 예, 경험.
능력, 아. 그 능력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뭐 빨리빨리 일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정확성이 있어야 돼.
아, 일단 그렇죠.
아, 빨리빨리.
예.
그 정확성.
빨리 하고 오류가 적고, 예.
너무 좋고.
그리고 한 번에 이제 이게 A를 만들려고 했는데 A 다시를 만드는 사람이 있고 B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그쵸, 그쵸.
어, 아무래도 말한 걸 정확하게 알아듣고 이제 만드는 사람을 실력이 좋다고 평가를 하고 있죠.
음, 음, 네네네. 어. 출근은 몇 시 정도에 하시는지.
어, 저희는 아홉 시부터 출근이고요.
아홉 시 출근. 네네.
어, 별다른 일이 없으면 이제 아홉 시 출근하는데, 일단 출근해서 피씨를 켜고 이제 메신저 로그인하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그룹웨어를 쓰니까 이제 그룹웨어 접속해서 거기서 이제 메일을 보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모바일 서비스를 담당하다 보니까 어, 아침부터 출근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이렇게 피씨를 켜고 모바일 서비스를 한 번씩 들어가서 이제 네, 로그인을 한 번씩 하고 로그인 잘 되는지, 그리고 어떤 서비스가 안 되는 건 없는지 이런 걸 매일매일 점검을 해야 돼요.
음, 음. 아, 자기 담당권은 다 들어가서 확인해봐야죠. 아, 음,
그리고 이제 만약에 문제가 발견됐다고 하면은 이제 인프라 쪽에 전화를 해서 원인을 찾고 대응을 해주고, 그런 것들이 이제 아침에 주로 하는 일들이고요.
음, 음, 음.
그 외에는 사실 그때그때 들어오는 거에 다 달라요.
그죠. 뭐 프로젝트에 별에 따라서 달라질 거니까.
예.
음,
프로젝트도 그렇고, 뭐 오늘은 어떤 장애가 생겼다.
네.
그럼 갑자기 그날 업무는 그 장애를 해결하는 게 업무예요.
음, 아, 그쵸, 그쵸.
예.
아, 저희가 산업재해라는 거를 좀 주제로 다루고 있는데, 산업재해가 입을 게 좀 있나요? 완전 사무직 아닐까요? 뭐 외근이 전혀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저희는 사실 뭐 사고를 당했다고 보는 거 거의 들은 게 거의 없고요. 뭐 과로 정도?
과로사, 과로사 정도.
예. 뭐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다든지.
어, 지금 개발자님도 제가 알기로 굉장히 맨날 요즘에 늦게 퇴근하고 계시는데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과로에 대해서 좀 피부로 와닿는 게 있나요?
직업을 하시는 분들이 다들 그 허리 디스크 증상이 조금씩은 다들 있거든요.
아, 허리 디스크. 음, 그쵸, 그쵸.
예. 그런 거 외에는 딱히 뭐, 아, 그쵸.
그리고 거북목도 좀 있을 수 있고. 근데 이거 하도 이렇게 치니까 뭐 손가락이 아프던가 뭐 팔목이 아프던가 이런 건 좀 덜한가요?
그거는 이제 좀 개인차가 있는 것 같고요.
아, 개인차가.
아무래도 척추 쪽 질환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척추 허리, 아, 이게
안구건조증도 조금 있을 수 있고요.
하도 오랫동안 장시간 동안 앉아 있어야 되니까 모니터 봐야 되고 안구 건조증, 뭐 허리가 안 좋아 디스크가 좀 걸릴 수 있는 뭐 상황이다.
예. 예.
그렇게 뭐 큰 안전사고보다는 본인의 과로에 의한 질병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현재 이제 프로그래머를 하시면서 이 직업에 대한 고충이나 뭐 고민 같은 게 있을까요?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이쪽을 이제 꿈꾸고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서 어, 자기는 이제 개발만 하는 줄 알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음. 아,
근데 사실 개발이라는 거는 일단 뭘 해야 되는지 들어야 되고, 그리고 자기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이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어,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한 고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협의라든지 결정, 의사결정을 할 때, 어, 설득이 잘 안 된다든지, 요건 하면 안 되는데 하라고 지시가 내려온다든지, 예, 그런 게 좀 고충이 있죠.
음, 음. 그럼 까라면 까야죠.
예.
혹시 지금 팀원은 몇 명이서 하시는 건지?
어, 저희는 팀 단위로 일은 하진 않고요.
어.
어, 파트 단위로 일을 하는데, 어, 저희 모바일 쪽 파트는 총 네 명이고요.
음.
어, 그 위에 이제 부부장님 한 분 계시고,
아. 그러면 이제 프로그래머라는 이 직업에 대한 직무지 능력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떠한 능력이 좀 필요할까요?
어, 일단은 개발 관련된 지식이 좀 있어야 될 거고요. 그 외에는 이제 뭐, 어, 약간 좀 지구력 같은 끈기, 예, 하나를 좀 문제를 좀 집요하게 파고들려고 하는 그런 뭐 호기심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랫동안.
예.
어, 회사의 워라밸이 좀 어떻게 되시나요? 뭐 보면은 뭐, 뭐 개발자들이 뭐 대학원생이랑 비슷하게 뭐 회사에서 뭐 화장실에서 막 노숙한다 이런 얘기가 좀 비일비재하게 나오고 있는데 현재 그 정도로 워라밸이 좋지가 않은 건지 뭐 현실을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중일 때는 대부분 고생을 한다고 봐야 되고요.
네네.
예. 그 외에는 좀 직무마다 다른데, 아무래도 어떤 업무는 일 인분이 살짝 넘는 업무들이 있을 수 있고, 현재 사람 못 구하는 경우도 있고, 이게 두 명분이 돼야지 두 명을 뽑는데 아니라면 이제 사람을 추가, 충원해주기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좀 워라밸이 좋지 않다고 할 수 있겠죠. 예.
네, 프로젝트 기간 동안은 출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좀 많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음, 그 퇴근 시간을 알 수 없다라는 게 사실 힘들어요.
네네. 아, 퇴근 시간이 없다.
예.
어, 그냥 밤을 꼴따다 샐 수도 있고, 뭐 뒤에서 어, 이제 됐으니까 너 이제 퇴근해. 뭐 이런 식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퇴근하려고 하는데 뭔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가야 되는데 이게 그날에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음,
근데 그거를 판단하려면은 어느 정도 이제 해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만약 저희 사용자 입장에서 만약에 핸드폰에 알람이 와서 업데이트를 막 하고 있는데 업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뭐 안 된다고 이제 민원이 들어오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험이 좀 필요해요. 그렇죠.
아, 그래서 그거를 대기를 해야 된다.
예.
이런 직업이신 분들 보면은 항상 저희가 대학교 다니면은 공대생들 이제 체크무늬, 체크무늬 남방을 입거나 맨날 이제 안경을 쓰신 분이거나 항상 어두운색 옷 계열을 입고 다니시는 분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제 본인, 본인도 그러신지.
어, 저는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요.
아, 네네네. 네네.
대부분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대부분 그렇지 않나요?
<laughs> 예. 일부 사람들만 이렇게 하고요.
네네네.
오히려 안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안 그런 사람이 더 많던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것이다.
예.
이 일을 근무하시는 분들이 학력이 이제 전문대도 가능하고 뭐 사 년제도 가능하고 이제 대학원도 가능한 건지 아니면 뭐 전문대는 안 되는지 고졸은 절대 불가능한 건지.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고졸도 제가 알기로는 입사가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전문대 출신도 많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사 년제하고 이 년제하고는 이 년이라는 이제 배움의 차이가 있단 말이죠.
예.
그러면은 뭐 진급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이 년제 뭐 전문대 나오신 분이 불리한 상황이 되겠네요.
그건 모든 회사들이 다 그런 식이라고 알고 있고요.
아, 모든 회사가 다 그렇죠. 네. 예, 맞죠.
아, 그런 부분은 회사를 다니면서 또 대학원을 진학하는 분들도 계시고, 예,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딱 차별이라고 생각하진 않고 본인이 좀 더 뭐 고생스럽겠지만 그렇게 노력을 해서 연봉 테이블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이제 네, 그런 분 있죠. 뭐 사이버대학교 가시는 분도 계시고. 음, 음. 어, 이 직무에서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 이런 게 있을까요? 이런 좀 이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뭐 욕만 한다 이러니까 좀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저희는 어, 은행 쪽 그룹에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엠디엠이라는 걸 필수로 사용하게 돼요. 근데 이 엠디엠이라는 게 굉장히 사용자에게 불친절하게 되어 있고, 이제 주로 하는 일들이 화면 캡처를 막는다든지 카메라를 못 쓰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자들이 굉장히 불편을 겪게 돼요.
음, 네. 아, 음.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문의가 들어오는데, 저희도 사실 이게 굉장히 불편한 것도 알고 있지만 어, 이게 어쩔 수 없이 써야 된다는 건 고충이 좀 있죠.
회사 보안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이 직업이 앞으로의 전망이 어떤가요? 원래 제가 몇 년 전만 해도 개발자가 뭐 구하기 어렵다 해서 돈을 막 윗돈을 더 주고서 신입사원을 채용하고 막 이직이 엄청나게 활발했었는데 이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어, 저는 사실 전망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해요. 요새 뭐 챗지피티도 있고 거기서 뭐 코딩을 대신해 준다 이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결국 필요에 따라서 그걸 사용해주고 적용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이 하다 보니까 뭐 옛날에는 두 사람이 할 거를 혼자 하게 되거나 이런 식으로 좀 줄어들 수는 있는데, 또 반대로 적용되는 범위는 점점 넓어지다 보니까 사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 일을 하기 위한 뭐 자격증 같은 게 있을까요?
자격증을 딱히 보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사 년대 컴퓨터 공학과를 나왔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정보처리 기사 정도는 한국에 있어야 이제 경력 증명도 되고, 그 정도는 따두는 게, 네, 이게 재밌는 게, 어, 사 년제 대학 졸업 예정자면은 누구나 이 시험 응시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정보처리기사. 아, 기사 자격증 있으시잖아요. 네네네. 아, 네.
그래서 공무원들도 이 시험을 보고 기사 자격증을 따면은 가산점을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하지만 비전공자가 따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아니요.
예.
아, 이거 거의 필수로 따야 되는 거네요. 그 과를 나오신 분들은.
그렇죠.
아. 개발자로서 평소 때는 집에 있을 때 뭐 어떤 거 하세요? 뭐 게임을 주로 하시는지, 뭐 넷플릭스를 주로 보시던지, 뭐.
뭐 그렇죠.
아, 대, 대부분 다 비슷한, 아, 대부분 비슷한 인생을 살고 있네요.
예. 오티티 서비스 이런 거 주로
네네. 예, 개발자의 삶은 뭐 딱히 저희랑 다 다를 게 없습니다. 예, 다 똑같이 살고 있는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안전문화를 함께 만들어 가요.
안전문화 함께 만들어 가요.